오늘 한화는 어제에 이어 키움히어로즈와의 시범 경기를 가졌습니다. 어제와는 반대로 사 대 십이의 패배를 하였습니다. 오늘의 경기 빠르게 살펴보고 포인트를 알아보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한화의 수비 위치는 이렇게 구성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비슷한 틀을 유지하였으며 오늘 특별한 포인트는 오그레디 선수가 드디어 중견 수비를 시도하였으며 이명기 선수가 좌익수 선발로의 첫 경기를 출전한 점인데요. 최근 문현빈 선수는 연속 경기 출장으로 지쳤기 때문에 무리하지 않고 휴식을 취하는 것으로 보이며 이 기회에 중견수의 오그레디를 시험해보는 듯하며 이명기도 본격 외야 주전 경쟁에 포함시키려는 의도로 보였습니다. 게다가 최근 타격감이 좋은 김태연과 박정현을 선발로 기용하였고 김태연 선수를 이번 타자로 기용한 점이 돋보이는 포인트였습니다. 오늘의 선발은 요즘 안정적이고 좋은 구위로 빛을 내고 있는 페냐와 키움 히어로즈에서 주목받는 유망주 장재영이 선발로 출전하였는데요. 연습 경기에 이어 저번 시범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준 페냐가 오늘 경기에서도 좋은 투구를 선보일 수 있을지 많이 궁금했습니다. 페냐는 일 회 공 여덟 개로 완벽히 막아내며 가벼운 몸 상태를 보여주었으며 이 회에는 이 사후 안타 두 개를 연속으로 허용하며 위기를 맞았지만 김동원 선수의 내야 땅볼을 유도하며 가볍게 막아내었습니다. 하지만 삼 회 자연재해급의 이정후에게 투런을 허용하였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더블유비씨 대회를 통해 더 각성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정말 말이 안 나오네요. 페냐는 이정후의 투런 이후 흔들리는 모습을 보여주며 안타 볼넷 사구로 만루의 위기를 맞았으며 내야 안타와 좌전 안타를 연속 허용하며 오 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또한 사 회에도 볼넷과 안타를 연속 허용하며 삼 이닝 칠 피안타 사 사구 오 실점을 기록하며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 그동안 보여준 모습과 다르게 많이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준 페냐 선수였네요. 이어서 긴급 등판한 한승주 선수는 사 안타를 연속으로 맞으며 대량 득점을 허용하여 아까운 모습을 보여주며 이 이닝 사 피안타 사 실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어서 나온 정우람 투수는 허관회의 실책으로 일 실점을 허용하기는 하였지만 일 실점으로 이닝을 잘 마무리하였으며 이어 나온 이태양, 강재민 모두 무실점으로 막으며 좋은 투구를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구 회에 나온 김범수는 좋지 못한 제구를 보이며 일 이닝 이 실점으로 수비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한화는 이 회 선두타자 오그레디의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을 했으며 이어서 노시환이 안타를 기록하며 무사 일 루의 찬스가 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선발 출장한 이명기가 병살을 기록하였습니다. 아쉬웠지만 다음 타석 보크가 선언되며 한화는 일 득점에 성공하였습니다. 이명기 선수는 육 회 이 루타를 기록하기는 하였지만 중요한 타석에서의 감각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어 많이 아쉬운 공격이었습니다. 페냐가 오 실점을 한 이후 삼 회 말 공격에서도 기회가 있었습니다. 정은원과 김태연의 출루로 득점권의 기회가 있었지만 채은성과 오그레디의 타구 모두 펜스 바로 앞에서 잡히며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사 회에 한화는 또 기회가 있었는데요. 이진영, 박상원, 박정현의 출루로 이 사 만루의 기회가 왔습니다. 하지만 정은원이 내야 뜬볼로 처리되며 아쉽게 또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육 회에도 역시 한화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이명기 선수가 이 루타를 치며 선두타자 출루에 성공하였고 오선진의 사구와 문현빈의 볼넷으로 이 사 만루의 기회가 왔습니다. 김태연의 타구가 실책으로 유도되며 추가 득점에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채은성의 대타로 나온 최재훈이 기회를 살리지 못하며 이 득점으로 끝이 났습니다. 칠 회에 한화는 또 기회를 맞이하였는데요. 선두타자 이원석의 안타와 이도윤의 볼넷, 노수광의 볼넷으로 일 사 만루의 기회를 얻었으나 허관회 오선진이 연속으로 안타를 내지 못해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팔 회에 또 한화는 기회를 가졌는데요. 선두타자로 나온 기대주 문현빈의 우중간을 가르는 깔끔한 이 루타로 출루에 성공하여 무사 이 루가 되었고 최재훈의 사구로 출루에 성공하며 일 사 일 이 루의 마지막 기회를 얻어냈는데요. 포수의 폭투를 틈타 문현빈, 최재훈 모두 진루를 시도하였으나 최재훈은 진루에 실패하여 이사가 되어 또 기회를 놓치는구나 생각했지만 이원석의 삼 루 쪽 안타로 문현빈이 득점에 성공하여 일 득점을 추가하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선발 투수가 무너지면서 안 좋은 결과가 나오기는 하였지만 시즌 중에 선발이 무너지는 경우는 무조건 있기 때문에 시즌 중에 선발이 무너졌을 경우 이어서 나오는 계투들의 능력을 알 수 있었는데요. 큰 점수 차에도 신경 쓰지 않고 자신만의 투구를 펼치는 모습이 좋았습니다. 타격에서도 큰 점수 차에 신경 쓰지 않고 기회를 여러 번 만들어내는 것은 참 좋았으나 무려 열두 개의 사사구를 내준 키움에게 여러 번의 기회가 있었음에도 그 기회를 제대로 살리지 못한 게 많이 아쉬웠습니다. 물론 시범 경기이기 때문에 중반 이후 모든 주전을 빼고 후보 선수들로만 타격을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의 기회가 있음에도 빅이닝을 만들어내지 못한 것은 굉장히 아쉬운 부분임에 틀림없습니다. 아직 시범 경기가 많이 남은 만큼 모자라는 부분을 보완하였으면 좋겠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